해당 공간은 입장 동선이오니 멈추지 마시고 앞으로 쭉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.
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당 공간은 입장 동선이오니 멈추지 마시고 앞으로 쭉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? 성착순이래.
저거 해산물 빠에야 단일 품목인데 안에 되게 맛있어 보여.
어. 맞네.
그치? 다 빠에야 좋아하는 거.
야, 줄 서나 봐, 사람들. 와, 유원지야. 어, 비비큐가 있어. 오천 원. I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. 엄청 반짝반짝 잠깐만. 와, 근데 여기 분위기. 아, 왜? 야, 부산에 봤네. 이게 눈이라고. 우와, 우와, 우와.
아, 이거 사는 아이가.
이거 부산에 눈 왔네. 우와. 아, 음악도 위에 저거, 저거.
아, 저기 뿌려, 저기, 저기 산타 저기, 저기, 저기.
아, 그러니까.
돈 뿌리는 거 있잖아.
<laughs> 개웃겨.
저 사람들 완전 맛없어.
그러네, 진짜.
힘들다.
<laughs> 야, 이씨, 이거, 이거, 야, 창원엔 이런 것도 없다.
난 찍어 사람 있어.
우와. 개웃겨.
야, 애들 좋아하겠다.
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당 공간은 입장 동선이오니 멈추지 마시고 앞으로 쭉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
나왔다. 나사로
이것도 예쁘다.
핸드폰 카메라는 안, 안 예쁘다.
닦아야 된다.
안 찍을란다.
아니, 닦아야 돼서 그렇다.
닦아야 되나?
와, 예뻐.
야, 이거 뭐야?
여기
야, 엄마 봐봐.
얼굴에
와, 언니, 엄마.